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때 가장 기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외도 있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을 받고 있을 때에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아도 고마워하거나 감사할 줄 모릅니다. 사실 우리는 사랑을 받을 때보다 사랑을 나누고 줄 때가 훨씬 더 기쁨이 넘칩니다.
아멘.
얼굴만 쳐다보아도 좋고 생각만 하여도 좋고 꿈속에 만나도 좋고 잠시 헤어져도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기쁨을 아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 그에게는 행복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었습니다. 제가 이 참 아름다운 교회를 사랑하고 이 성도들을 사랑하듯이 우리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전서의 사람들을, 그 교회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만나면 행복하고 그들이 보고 싶어지고 그리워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멘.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17절 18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더욱 열정으로 힘썼노라.
아멘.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떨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너무나 보고 싶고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지 못하도록 사단이 역사에서 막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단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꼴을 보기 싫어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교제하고 사랑으로 나누고 사랑으로 서로 만나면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이죠. 물론 그렇게 만나길 원하지만 사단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바울은 그들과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항상 그들과 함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그리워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감옥에서 갇혀 만나지 못하는 심령이 고스란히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때문에 기뻐하는 까닭은 그래도 감옥 안에 있지만 매여 있지만 그곳에서 기뻐하는 까닭은 그들이 사도 바울의 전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은 형제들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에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들과 이웃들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아멘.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곳저곳을 찾아다닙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요. 예수님이 일하는 것이요. 잃어버린 생명을 찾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은 오늘도 쉬지 않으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 사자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고 누가복음 15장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애써 전도하고 그중 한 영혼이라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늘에서는 천사들과 함께 천국 잔치가 열려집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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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은 이만큼 얼마나 소중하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주여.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이 3주간 그곳에 머물면서 애써 전도한 구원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넘쳤습니다. 비록 감옥에 있지만 바울 사도는 이런 성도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얼굴을 생각하며 그들의 마음 씀씀이를 생각하며 그들의 열정을 생각하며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그들이 사랑스러웠겠습니까? 이렇게 자기가 전도해서 교회에 앉혀놓은 이 성도들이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서 믿음이 자라가고 아름답게 성장하는 것을 보면서 바울은 더없이 기뻤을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들었어요. 바울이 본 것이 아니라 여러 편으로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바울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립고 보고 싶은 얼굴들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까지 몇 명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 자들이 지금 신앙생활을 잘 아름답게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 넘어져서 쓰러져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장한 성도는 자신만 예수 믿고 구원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신실한 장성한 성도는 자신뿐만 아니라 내 형제, 부모, 이웃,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수천 명을 전도할 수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수백 명을 전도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수십 명을 전도하고, 어떤 이는 한두 명을 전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면 예수님은 그 한 사람 때문에 기뻐하시며 하늘 잔치를 천사들과 함께 여시고 계실 것입니다.
아멘.
이렇듯 예수님은 예수님께 돌아오는 양들을 사랑하고 기쁘게 여기십니다.
아멘.
저는 20살에 교회를 떠났다가 32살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했지만 제 속에는 예수가 없었어요. 온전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가서 너무나 많은 아픔과 괴로움과 좌절을 당하면서 다시 제가 예수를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두 번째 만났을 때는 너무나 기뻤어요. 그때서야 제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제 일평생 예수님을 이제는 다시 만났으니까 나는 이제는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그런 각오하에 늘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을 손잡고, 우리 딸이 둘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손잡고 매일 그 조그만한 아이 들쳐업고 한 손을 잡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부산 출신입니다. <laughs> 그러면 그 아이들 데리고 곳곳마다 마을마다 다니면서 놀이터나 이런 곳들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하지 아니하면 죽을 것 같았어요. 너무너무 이 심령이 뜨거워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왔는데 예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 입술에서 그냥 건드리면 예수, 예수, 예수밖에 몰랐어요. 그래서 한동안에 우리 남편이 싫어했어요. 저를. <laughs> 너무 예수, 예수밖에 모른다고 저를 굉장히 힘들게 했어요. 근데 그 남편은 변화를 받아서 지금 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보다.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내 마음에 모시면 정말 예수님이 좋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 생각으로 가득 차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예수님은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한 생명이라도 교회에 안 죽는다, 예수 믿게 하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한다 하니까 잔치를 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늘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시면서 예수 믿는 것에 기뻐서 그렇게 그들과 천사들과 춤을 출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이겠습니까? 이후 시간만 되면 저는 전도지를 들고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열심히 오늘의 이렇게 사역자로 저를 하나님께서 불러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만나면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한 사람이라도 구원해서 건져내면 좋을 텐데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다면 한 생명이 죽어서 지옥불에 던져진다면 저는 주님 앞에 섰을 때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 교회는 개척한 지 이제 지금 3년째 됩니다. 지금 개척한 그때부터 시작해서 복음 전하고 계속 지금 저희들은 앞에서 전도하고 네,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최선으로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죠. 코로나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을 지나왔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작은 인원이 남아서 예배를 드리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새벽 예배 철저히 드리고 수요 예배, 금요철야, 주일 예배, 오후 예배까지 우리는 드렸습니다. 사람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이렇게 든든히 서 있을 수 있는 이유가 그 원동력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서 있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그들을 바라보고 생각하며 정말 그들을 생각하며 그 영혼들이 가슴이 아픕니다. 바울도 이와 같은 마음이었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에 지금 우리보다 열악한 환경과 또 그 교통수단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머나먼 길을 떠나면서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심어놓은 곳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에게는 생명보다 더 아까운 존재들입니다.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옥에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들의 얼굴 하나하나를 기억하면서 기쁨으로 있었지 않겠습니까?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사도 바울로 인하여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기에 생각만 하여도 바울은 기뻤던 것입니다. 바울이 기쁜 것은 그들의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전도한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지 못한다면 얼마나 마음이 졸이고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에서 10절에 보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사도 바울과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모두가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이 각처에 소문이 퍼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믿으며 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참으로 신실한 모범적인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날로 날로 부흥하게 되었고 그들로 인하여 구원받은 자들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도들을 볼 때마다 사도 바울은 무척이나 기뻤습니다. 전도왕 빌리 그레엄 목사님은 19세 때에 친구들과 함께 모타카이 햄 목사님이 집회하신 그 현장에 갔다가 그곳에서 목사님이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 축복을 해 주시는데 그곳에서 너무나 기쁨에 찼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그때부터 기쁨으로 전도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빌리 그램 목사님은 세계 전도 복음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의 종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일생을 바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50년 동안 수많은 생명에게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또 복음 전도자 드와이트 무디도 어렸을 때 어머니의 손을 잡고 교회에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가 은혜를 받고 세계적인 부흥사가 될 수 있도록 영향력을 준 사람은 그의 선생님이었습니다. 그 선생님은 초등학교를 중퇴하고 구두방에서 일하고 있던 이 무디를 늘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늘 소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그 선생님은 무디가 유명한 부흥사가 되리라고 생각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큰 부흥사가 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가르치고 제자를 삼아 놓으면 어떤 사람이 우리를 통해서 이런 위대한 부흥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아멘.
우리가 전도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훌륭한 복음 전도자가 된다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날이 오면 그날은 주님이 오시는 날입니다. 사도 바울의 영광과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전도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전도하다 보면 뜻하지 않는 일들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여 예수 믿게 한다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영혼을 구원한 일에 부름받은 사명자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자들을 반드시 구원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을 예수 믿게 하고 구원받게 하였다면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까지 많은 어려움도 있지만 또 많은 시험거리도 있지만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자마자 고난이 닥치기도 하지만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결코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이런 환난은 시험입니다.
주여.
또 남편들이 교회에 나가지 못하도록 아내를 핍박하는 수도 있습니다. 또 아내가 남편이 교회에 나가지 못하도록 가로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사람을 전도하여 영접하게 하여야 하고 전도한 사람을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아멘.
그 사람에게 닥쳐오는 시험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아멘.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냥 우리가 여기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한 것들이 허상허사가 아니고 하늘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노고와 수고를 다 쌓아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천국 가게 되면 그곳에서 상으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면류관은 왕이 쓰는 왕관이 아닙니다. 마라톤에서 승리한 사람에게 씌워주는 월계관 같은 그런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아멘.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아멘.
만유의 주로 심판주로 오십니다.
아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지옥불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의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행한 대로 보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예수를 믿으면 상급이 없습니다. 이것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마태복음 38장 34절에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일에 우리는 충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설 때 잘하였도다 면류관과 칭찬을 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24장 29절에서 31절에 보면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을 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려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되면 천사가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내려와 주님이 택한 자들을 모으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 가운데 먼저 죽었던 자들이 부활을 하고 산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하여 예수님과 함께 하늘로 올리우게 됩니다.
아멘.
그런데 마태복음 24장 36절에 예수님은 그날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천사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도 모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가 주님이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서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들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이 맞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은 자기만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인 영의 양식을 준비해서 함께 모인 형제 자매들에게 그것들을 나누어 주고 믿음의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마지막 오늘 본문 19절에서 20절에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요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너희가 우리의 영광이라고 그렇게 말하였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을 보며 참된 행복을 맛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도 그분 앞에 설 때에 영광과 면류관을 바라보며 기쁨이 넘치기를 바라며 기쁨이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늘 되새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바울과 같이 복음을 늘 전하고 또 우리가 양육하고 제자를 삼아서 땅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